코코넛, 그냥 열대과일? 아니에요. 이건 몸에 좋은 지방, 수분, 항산화가 모두 들어있는 완전 식품입니다. 코코넛의 주요 건강 효능. 하나, 체중 관리 및 포만감 증가. MCT 지방은 체지방으로 쌓이지 않고 바로 에너지로 사용돼요. 둘, 장 건강 개선. 코코넛 과육과 코코넛 칩에는 식이섬유 풍부 및 장내 유익균 증가. 셋, 면역 강화. 코코넛 오일의 라우릭산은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합니다. 넷, 심장 건강. 코코넛 워터는 칼륨이 풍부해 혈압을 안정시켜요. 다섯, 피부 모발 건강. 워터로 수분 보충 오일은 요리와 피부 머리에 좋습니다. 어떻게 먹으면 가장 좋을까? 밀크는 커리 스무디에 칩은 간식까지. 코코넛은 먹고 마시고 바르는 3WAY 식품입니다. 세계 코코넛의 75%는 인도네시아, 필리핀, 인도에서 생산돼요. 특히 필리핀산 코코넛 오일은 품질이 뛰어납니다. 하루 한 번 코코넛으로 좋은 지방을 채워보세요.